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이제 마지막 사 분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세 번이 남았네요. 비트코인의 가격 그래프를 보는 것 중에서 가장 이제 직관적이진 않지만 그 의미를 나타내는 어, 그래프가 요, 요 원형, 요 사 년 주기 그래프를 보는 것이 가장 좀 직관적으로, 어, 직관적이라기보다는 좀, 아, 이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것이라고 보여요. 지금 그래프가 여기 손 모양 위치를 지나가고 있고, 이게 다 지나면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텀씩 일 년, 일 년, 일 년, 일 년 이렇게 사 년마다 비트코인이 반감기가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영향으로 어떤 식으로 요 시계가 그려지는지를 표시하고 있지요. 이제 보-, 그래프를 보게 되면 어, 지금 가격이 낮든 높든 그 사 년 전에 비해서는 항상 높다라는 것이 가장 핵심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안에 네트워크 효과도 있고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있고, 그리고 그것이 퍼지게 됨에 따라서 우리에게 적용되면서 그 가격, 그 가치가 올라가는 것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것을 실제로 사 년 주기 그래프에 얹어 보니까 실제로 그렇게 적용이 되더라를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요 라인이 지금 타고 있는 요 라인이 이제 백 케이 라인이죠. 요 백 케이 라인이 여기서 보게 되면 한 번도 넘지 못하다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들어와서는 어, 밟았다가 살짝 떨어졌다, 밟았다 떨어졌다, 밟았다 떨어졌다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게 돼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가 지나고 이천이십육 년도가 들어가게 되면은, 어, 최하가 백 케이가 된다. 어, 요 정도 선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까지 과정에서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요 제가 또 자주 보는 요 에이피에스케이 삼십이 아저씨가 우리가 비트코인 또는 뭐 주식이 됐든 이런 그래프를 볼 때 기본적으로 시간은 일정한 간격으로, 요 X축은 일정한 간격으로 보게 되고, 요 Y축의 그 가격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로그를 먹여서 일, 이, 삼, 사, 오, 육이 아니라 일, 십, 백, 천, 만, 네, 로그 함수를 Y축의 로그 함수를 먹인 그래프를 사용하게 되죠. 그러면 멱법칙에 의거하여서 비트코인은 요 라인을 쭉 따라가게 되고, 그리고 요 움직이는 이 라인을 일 년 전으로, 그러니까 왼쪽으로 옮기는 거죠. 이 그래프를 왼쪽으로 하나 옮기고 두 개 옮기고 세 개 옮기고 네 개 옮기고 다섯 개를 옮겨서 그것의 라인을 그려보면 요 라인 안에서 움직이게 되더라. 물론 그것을 살짝 넘을 수도 있고 살짝 밑으로 빠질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지지선이 유지가 되는 것이 실제 과거를 돌아봤을 때도 확인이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아저씨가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지금 시점의 가격을 예측해 보기 위해서 구월 이십오일을 기준으로 사 년 전 이십오일, 사 년 전 이십오일, 사 년 전 이십오일을 찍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프들을 색깔로 칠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그래프를 그대로 옮겨서 요 지금 현재 그래프랑 다 얹어 보게 되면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역시 지금 주황색 그래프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그냥 비슷한가 뭐 다른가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사 년 전을 생각해 본다면 사 년 지난 반감기 때는 십일월 초가 가장 고점이었고 그 다음에 떨어지는 그림, 그 다음에 그 전전, 그러니까 팔 년 전이죠. 팔 년 전엔 십이월 중순 정도가 최고점을 찍고 그 다음에 어, 이 불장을 종료하고 그 다음에 그 전전전 그 세 번 전에는 십일월 말이, 지금으로 치면은 십일월 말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떨어지는 그래프가 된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 우리가 이것을 봤을 때 모든 우리의 역사는 항상 그냥 흐르던 대로 순리대로 흐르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이십오 년 십일월 뭐 초든 말이든 십일월 십이월 요 언저리에서 최고점을 찍고 그 다음에 일 년간 급격하게 떨어져서 비트코인 끝났다, 그 다음에 이 년 정도 바닥 키고 그 다음에 일 년 오르고 이런 패턴을 다시 오르게 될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죠. 제가 이 비트코인이랑 관계없이도 그냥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번에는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죠. 최근에 기억에 나는 이번에 다르다라는 이야기는 뭐 코로나 때도 그랬었고, 이번 전염병은 다르다, 이번엔 메스, 메르스와 다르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학교 다닐 때는 이번 시험은 다르다, 어, 이번 내는 어, 시험이 어렵게 나온다고 했다더라. 어, 그래서 누가 했다더라 라고 물어보면 아무도 대답하지 않고 그냥 모두가 남들이 했다더라를 반복하는 그런 일들을 이제 대중들은 다수는 그렇게 따라오게 되지만 뭐 그런 일 항상 일어나는 거 본 적이 없죠. 그냥 항상 항상 그냥 똑같이 일어나고 사람은 그냥 항상 다 똑같이 행동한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렇게 예상해 볼 수가 있죠. 주위에 사람들이 이제 비트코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 다섯 종류로 나눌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파이어족 분들은 이제 매도를 하면서 그냥 생활을 하니까 이렇게 생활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부자 분들은 아예 은퇴, 경제활동을 아예 하지 않진 않지만 돈이 여유가 있죠. 그게 매달 될 수도 있고 뭐 분기별로 될 수가 있고 뭐 반년이 될 수도 있고 매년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그 남는 그 자신의 에너지를 비트코인을 계속 삼으로써 저축하고 있으니까 저런 뭐 주기 같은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계속 사면 되겠고, 여기까지는 이제 부자 느낌이 나는 것이고, 삼 년 내 목돈 지출 계획이 크게 없는 알부자 정도가 된다면 계속 매수를 하던가 아니면 이십육 년 어, 잠깐 쉬었다가 이십육 년 십이월에부터 다시 매수를 하면서 이제 요 알부자에서 요 이 번으로 올라가는 정도를 권하는 게 가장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을 별로 산지 얼마 되지 않았고 부자가 아니라 그냥 약간 얼리를 부자이기 때문에 어, 똑같이 이 번들처럼 그냥 계속 어, 매수라고 해야죠. 어, 계속 매수를 하던가 아니면 시월까지만 매수를 하고 요번 사이클을 넘긴 다음에 이십육 년 십이월부터 다시 매수를 해서 이때부터는 그냥 계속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번으로 올라오는 것도 괜찮겠다. 그리고 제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정도가 괜찮을 것이라고 예상하는 이유는 다음번 반감기 전 오백 일 정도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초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가 이제 어, 다음번 사이클이라고 할까요? 이번, 이번 사이클이라고 할까요? 요 고점을 찍고 가장 바닥을 찍을 그 어딘가가 이십육 년 십이월 정도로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삼 년 내 이제 삼 번은 목돈 지출 계획이 없지만 삼 년의 목돈 지출이 계획이 있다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정도가 되면은 고점, 다음 달 정도면 고점이 된다라고 예상을 하고 그때가 되면 매도를 하든가 아니면 뭐 십, 십일, 십이로 나눌 수도 있겠고 뭐 십, 십일, 십이, 십일로 나눌 수도 있겠고 뭐 대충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떤 적정선에서 정리를 하는 것을 권한다. 그래야 내가 삼, 사 년 안에 목돈 지출이 있을 때 그때 비트코인 가격이 어, 그 전에 고점을 지나서 떨어지고 있는데 어쩌네 라는 이런 내가 지금 목돈을 지출해서 사용하, 사용하게 될 그 일에 집중하지 않고 비트코인이 지금 내가 매도해야 되는데 언제 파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것들에 에너지를 뺏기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목돈을 지출할 계획이 있다면 그 계획에 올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권한다. 그래서 무지성으로 이런 분들에게 비트코인을 계속 모아라, 십 년을 모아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제가 삼 년 내, 삼 년 동안 쓰지 않을 확률이 아주 높은 돈만 저축을 하는 것을 권한다라고 했던 것처럼, 어, 요 정도 선에서 정리하는 것을 권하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 번, 그 외 이제 듣보들 그런 사람들은 그냥 모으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모으는 사람들은 잘 없게 되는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 그래프를 매일매일 보지 않고 뭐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보는 사람이다 하더라도 그 시간을 더 뒤로 밀어서 시간 선호를 더 밑으로, 어, 쪼인다면, 더 시간 선으로 더 미룰 수 있다면, 더 낮출 수 있다면 이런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가 아, 이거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구나. 이천삼십오 년 언저리가 되면은 아, 저점이 십억이 되는 거구나. 내가 한 개를 갖고 있다면 그것이 십억이 되는 것이겠구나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 십억이 최고 십억이 아니라 최하 십억이 이천삼십오 년도에는 정도에는 요 언저리에는 그렇게 이루어지겠구나라고 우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훈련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을 안정적으로 수년 동안 계속 모으지 않는 분들은 언제 사야 되나 언제 팔아야 되나 이런 것들을 신경 쓰게 마련이지만, 은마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 동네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너희 엄빠는 이 집을 이천에 샀냐 이억에 샀나 오억에 샀나를 이야기하지 않죠. 일부 병신들은 그럴 수가 있겠지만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냥 살죠. 어, 꼭 은마 아파트가 아니다 하더라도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어, 그것을 가지고 있냐가 중요한 것이지, 그것을 내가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얼마에 샀는가를 따지는 것은, 그렇게 따질 거면 스스로 왜 서울대를 가지 못했는가에 대해서 먼저 반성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에 이것은 사토시 아저씨가 얘기해 준 게 써있네요. It might make sense. 어, 그것은 어, 괜찮은 것 같아. 말이 되는 것 같아. 합리적인 것 같아. 설득이 돼. 그것은 아마도 어, 말이 될 것 같아. 어떤 것? To get some. 음. thing이라고 한번 하, 하면 좀 더 자연스러울까요? 잘 모르겠지만 어, 그것을 조금은 갖고 있는 게 괜찮은 것 같아. 합리적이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어떨 때를 위해서 그것이 혹시 catches on, 그것이 혹시 catch on, 유행하거나 그것이 보편화돼서 어, 사용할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러니까 나는 어, 나는은 아니지만 어, 그것이 말이 되는 것 같아. 그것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라고 사토시 아저씨가, 아줌마일까요? 어, 이렇게 했었던 이야기가 요 그래프에 넣어주셨는데, 이 말을 듣고 심쿵하여서 비트코인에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저게 그냥 뭐, 뭐, 뭐 당연한 소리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전달하고 똑같이 설득하고 똑같이 정보를 전달하더라도 결국에 결정하는 것은 본인이 결정하게 되는 것이고, 그 안에서 비트코인은 본인이 아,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가격에 결국에 만나게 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이 이제 시작이 되어서 요번에 황금 연휴가 있으니까 다들 잘 쉬시고, 항상 황금 연휴든 은 연휴든 동 연휴든 항상 주의해야 되는 것은 첫 번째가 뭐다? 첫 번째가 음식이다. 불량한 거를 먹는 것은 좋지만 불량하게 먹으면 내가 곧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상기하면서, 기분 좋게 불량한 음식을 조금 먹는 거는 괜찮지만 명절이라는 이유로 일주일 동안 계속 불량하게 먹으면 그러면 명절이 끝나더라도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점점 낮아지게 되니까 내가 즐길 때는 맛있는 거 먹고 치킨도 먹고 맥주도 먹고 하더라도 그것이 끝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항상 자나깨나 음식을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잔소리로 이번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